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냇가에서 소녀가 아무리 기다려도 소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목동으로 방송하러 갔거든요. 순박한 도시남자 손금주 변호사의 시선이 머무는 곳. 금주의 시선.
예, 손금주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손금주입니다.
네, 오늘 우리 얘기할 게 뭡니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거짓말을 해서 명예를 훼손한 경우 형사처벌을 받는다고 생각하잖아요.
허위사실.
예, 허위사실.
예, 예.
근데 우리 법은 사실을 얘기해도 이웃 사람한테 그래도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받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처음에는 참 이해가 안 됐어요.
예, 그러시죠.
예.
<laughs> 근데 국회 최근에 헌법재판소에서 이 사실을 적시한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그 합헌 결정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국회에서 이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의 범위를 축소하는 개정안이 최근에 발의가 돼서 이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명예훼손죄는 형사범죄죠.
예, 형사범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있는 사실을 그대로 얘기해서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다 이러면 손해배상.
네, 그렇죠. 민사상으로는 그렇죠.
민사는 뭐 얼마든지 가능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걸 형사로 처벌하는 건 잘 이해가 안 됐는데요.
네, 네,
제가 아는 많은 법률가들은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훼손한 거는 그 죄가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던데 왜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보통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제가 실무를 해보니까 판사 시절에도 이렇게 그 법정으로 오신 분들이 왜 이게 죄가 되냐 저한테 따지는 경우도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처벌도 굉장히 약하게 처벌하는데 그래도 자기가 죄가 된다는 걸 인식을 못한 거죠.
예.
근데 이제 최근에 이 문제가 다시 쟁점이 된 것이 미투 사건에서 피해 사실을 폭로한 피해자에 대해서 가해자들이 전략적인 그 대응 수단으로 이 맞고소를 합니다.
네. 예. 예. 네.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로 맞고소를 하는 수단으로 이용이 되기도 했고요.
예. 네.
또 최근 그 디지털 교도소 또는 배드파더스라고 양육비 지급을 안 한 그 친부를 이제 배드파더스로 등록해가지고 공개한 그런 경우에 있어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로 고소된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 문제가 다시 쟁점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악용하는 사례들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진실을 밝히는데 그 가해자 쪽에서 아, 이건 사실적시 했지만 명예훼손죄가 된다고 이렇게 주장하면서 형사고소를 하는 겁니다.
네.
맞고소 형식으로.
그러니까 문제는 그게 옳다 그러다가 아니라 이걸 형사적으로 처벌하느냐 마느냐 그 판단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작용도 있지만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훼손을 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에
네. 네.
내부 고발 또는 뭐 사회부조리 고발하는 이런 활동이 위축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법에서는 그 310조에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경우에는 그 위법성을 없다고 그러니까 위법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죠.
네. 위법성 조각 사유 이렇게 얘기하죠.
아, 그렇죠. 아이고, 잘하시는데요. 네.
조각 사유. 아, 말도 어려워.
예, 위법성 조각사유라고 하는데,
네.
근데 그래도 충분하게 사실 그 사실 적시했을 때 그 처벌 위험성이 감소되진 않거든요.
네.
또 특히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 이렇게 법적인 검찰에서 조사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침해하는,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계적으로 살펴보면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처벌하는 나라들은 많지 않아요.
네.
대부분 민사소송으로 해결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유엔의 유엔 인권이사국에서 우리 정부에 대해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좀 폐지하는 게 옳지 않냐 이런 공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상황인데 제가 살펴보니까 인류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웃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소문이 나고 이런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근데 예, 뒷담화죠.
뒷담화라 그러죠. 예.
근데 인류학적으로 보면 인간이 모여서 소문을 만드는 이런 뒷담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피엔스의 저자 유발 하라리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독특한 생각을 했던데, 다른 유인원들하고 달리 사피엔스들만이 공동체 안에서 뒷담화를 통해서 공동체 의식을 형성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것에서 출발해서 신화가 만들어지고 문화가 만들어지고 인류 문명이 발전하게 됐다.
음. 음. 네.
이런 학설을 제시했더라고요.
네.
독특하긴 하지만은 충분히 그 인류와 다른 유인원들과 구별하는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예전에 삼국유사라고 있거든요. 백제의 무왕이 네 <laughs>
저도 알아요, 있는 거는. 예.
서동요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서동요.
예, 그러니까 무왕이 신라 진평왕의 딸 선화공주를 그 배필로 막기 위해서 이건 이제 거짓 소문을 퍼뜨렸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서동요의 내용인데, 그래서 쫓겨난 선화공주를 그 무왕이 이제 데려와서 혼인을 하게 되는 내용인데, 아마 이런 역사적으로도 이런 뒷담화 또는 사실적시 또는 허위사실 적시의 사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서동요 얘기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허위사실인데?
그러니까 저도 여기까지는 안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나저나 헌재가 지난달이었던가요?
네.
합헌 결정 냈잖아요.
예, 예.
5대 4였습니까?
예, 합헌이 오고 위헌이 4였습니다.
네. 원래는 6대 3이 돼야 됩니까?
그렇죠. 6명, 그러니까 6명이 위헌이라고 해야지 됩니다.
위헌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2명이 부족한 거네.
네.
아니지.
그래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2017년에 정보통신망법상에 이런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7명이 합헌이라고 밝혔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합헌이라고 밝힌 숫자가 줄어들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헌재가 좀 더 진보적인 색채를 띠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몇 년 지나면 또 바뀌겠네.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최근에 그 성범죄나 학폭 피해자들이 명예훼손을 우려해서 폭로를 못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헌재가 이런 피해자들의 고통에 대해서 좀 간과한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5명의 헌법재판관이 합법이라고 한 건데 이분들은 법 전문가들이잖아요.
네.
경험도 많으시고.
예, 그렇죠. 네.
근데 그분들의 논리는 뭐예요? 이유가 뭡니까?
일단은 개인의 인격권이나 사생활을 보호하는 것을 우선해 줘야 된다 이런 전제하에 있는 것 같고요.
네. 예.
우리나라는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제와 같이 충분히 위자료, 그러니까 민사 손해배상이 확보되지가 않기 때문에 형사적인 처벌 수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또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표현의 자유를 확보할 수 있는 장치는 있다.
예. 네. 네. 예.
이런 논거로 합헌 입장에 섰습니다. 5분이.
민주주의라고 하면 되게 표현의 자유랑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그렇죠. 네.
표현의 자유 없으면 민주주의가 불가능해지는데, 근데 요즘은 우리가 핸드폰도 그렇게 중시하는 이유가 핸드폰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양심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생활 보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됐잖아요.
네. 네.
그럼 이 두 가치를 어떻게 봐야 돼요? 선택적 사안은 아닐 것 같은데.
저 둘 다 굉장히 중요한 기본권적 가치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적어도 진실한 사실에 있어서는 표현의 자유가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표현의 자유 또는 언론 출판의 자유가 민주주의의 근간이기 때문에 이 우선해서 보호는 해주되 이런 명예훼손과 관련된 피해는 민사적인 구제책을 충분히 마련해주는 시스템으로 우리가 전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형사처벌에서.
네네.
예.
그러니까 형사처벌은 제외시키고 민사적으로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고, 대신에 어쨌든 충분하게 이런 진실에 있어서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또 공론화시킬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자.
예. 네.
이것이 제 입장입니다.
국회에서 무슨 개정안이 올라와 있다면서요.
예, 헌법재판소 결정 이후에 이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의 적용 범위를 줄여보자.
예.
그러니까 사실을 기존에는 사실을 얘기하면 명예훼손죄가 될 수 있었는데 이 사실의 범위를 사생활에 관한 중대한 비밀을 침해하는 사실, 이렇게 좀 줄이는 거죠.
예. 예. 를 공개했을 경우에는 처벌할 수 있다.
네네. 예, 구성 요건을 줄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하게 되죠.
예.
사생활에 관한 것, 그리고 개인이 숨기고 싶을 정도로 중대한 비밀일 것. 이 두 가지 요건이 있는 경우에만 형사처벌을 받도록 하자. 근데 이제 실제 적용할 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요?
네?
왜요?
그러니까 중대한 건지에 대해서 판단을 누가 할 거냐.
지금
개인적으로는 다 나 이게 중대하다. 나는 뭐 다른 건 중대하지 않고 내 개인 입장에서는 뭐 A 사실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사회 전체로 봤을 때 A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좀 전에 딴 생각했죠.
아, 네, 어떻게 하셨습니까? 딴 생각 안 했고요.
그럼 뭐 했어요?
갑자기 핸드폰이 울려서 <laughs> 제가 끊으라고 좀. 어떻게 이렇게 다 관리를 하십니까? 아유, 진짜. 아이고.
7771번 쓰시는 분께서 문자 주셨는데요. 손금주 변호사님이 순박한 도시 남자라는 건 명예훼손이지요.
네.
순박한 변호사님 맞지요.
아니죠. 아, 순박한. 네, 똑똑한 변호사가 더 나을까요? 저는 순박한 변호사가 더 낫긴 한데.
이거는 이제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는 얘기죠?
<laughs> 네.
<laughs> 예?
아, 이 문제, 제 문제에 대해서는 법률적인 적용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명예훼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안 물어봤어요.
<laughs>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도 안 된다?
아니, 그거는 명예감정은 제 명예감정이니까 이거는 저는 훼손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금주의 시선 오늘은 여기까지 손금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